안녕하십니까. 저는 명원타올 대표 서경일의 큰아들이자 그리고 명원타올을 가업을 물려받고 아버지와 함께 명원타올을 책임지고 있는 석규남이라고 합니다. 저의 일생이자 영혼이죠. 가장 가까운 곳에서 가족들을 위로하는 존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통상 수건은 많은 고객분들이 이 수건을 맨 처음에는 정말 애착을 가지고 사용을 하시다가 마지막에는 바닥까지 닦아내고 그 본업을 마무리하는 것을 수건이라고 생각을 많이들 하시는데, 그런 생각을 하면 수건의 본질이 무엇인지에 대해 많이 고뇌를 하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건을 수건답게 만들자는 동기부여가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수건은 본래 얼굴과 몸을 닦는 용도고 사용자만큼은 건강해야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시청자들은 잘 알아듣지 못하시겠지만 5050이라는 원료로 제조를 하고, 쉽게 말해 내 자식과 손자들까지 사용할 수 있는, 그래서 품질을 고집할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과 동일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수건 같지만 아무것도 아닌 걸로 위로받을 때 훨씬 더 크게 느껴집니다. 그게 집의 수건이라고 생각하고, 물론 현재 집에 있는 수건도 너무 훌륭하고 희생의 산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집의 수건은 그 위로와 깊이가 그리고 길이가 다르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에게 수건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가격부터 이야기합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희는 정말 가슴이 많이 아픈데, 그러면서 저희는 좀 정중히 거절을 하고, 매일 먹는 밥처럼 매일 닦는 수건의 중요성을 모르는 것 같아요. 근데 집에스타 이분들은 공부를 많이 해왔더라고요. 가장 건강한 품질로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그 마인드가 흥이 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잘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이 진심이 담긴 제품이에요. 이게 진짜 집의 수건이라고 생각합니다.